안녕하세요. 다도해 먹거리입니다. 오늘은 고등어와 꽃빨간 이십미병어 준비했습니다. 잘 익은 배추김치에 고등어 얹어 푹 익혀 드시면 맛있는 고등어 김치찜이 된답니다. 또 고등어 비린내는 쌀뜨물에 담가 두시면 도움이 된다고 하니 이용해 보십시오. 한 마리에 오백 그램 정도 되는 이십미병어는 살이 도톰하고 신선도도 아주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검색창에 목포다도해 먹거리를 검색하시면 더 다양한 농수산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